7월 3일 수요일, 오늘은 gs글로벌 당일 매매를 했습니다. 3,355원에 매도를 했는데 더 많이 올라서 끝났네요. 3,400원대. 그래서 5만원 수익이 났습니다. 아주 살짝 들어왔는데 조금 아쉬워요. 분봉상 이제 거의 이 부근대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고, 그 다음에 이 부분대에 매도를 한 것 같은데 이 부분대 쭉 더 올랐어요, 이게. 그리고 시장은 올라서 끝났네요. 코스닥하고 코스피하고. 아마 7월장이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확 올려주는 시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, 확 올려주는 시기가 나오면 괜찮을 것 같고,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나름 힘든 장세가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월요일 날에 종목 하나를 놓쳐서 월요일 날에 이제 한 10만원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게 있었는데, 제가 한 10분 정도 늦게 봐가지고 매수를 못했습니다. 그 10분 사이에 이제 한 1, 2% 오르고, 그 다음에 결국에 또 3% 가까이 오르고 하면서 총 5%가 넘는 그런 수익? 그래서 한 1,000만 원을 샀으면 최소 20부터 50만 원 이상 수익이 나는, 그래서 좀 아쉬운 월요일을 보내고 화요일 지나가고 수요일 오늘 당일 매매 gs글로벌 하고, 근데 7월에 얼마나 매매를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7월에 지금 뽑힌 종목이 많지가 않아요. 많지가 않아서 매매를 많이 못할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지금 이번 주는 그렇죠. 이번 주는 많지가 않고, 다음 주, 다다음 주, 일단 가장 안정적인 거는 이번 주가 가장 안정적이에요. 이번 주는 좀 안정적이에요. 이렇게 돌파 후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하락을 한다 해도 굉장히 제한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여져서 이번 주에 뭐 단기 급락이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, 이렇게 보고 있고, 이번 주에 급등을 나와주거나 상승을 좀 고점대를 돌파하고 상승해주는 게 가장 좋고, 이번 주에 큰 변화가 없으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조금 별로 안 좋아요. 그러니까 7월 첫째 주가 가장 안정적이고, 그 다음에 둘째 주까지는 조금 경계, 그 다음에 셋째 주, 넷째 주 들어가면서는 그냥 매매 금지를 해야 될 정도로 좀 이제 혹시 폭락? 이거예요. 혹시 폭락? 그래서 혹시 폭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매매 금지하면서 굉장히 좀 관망하는 느낌으로 단타 영역, 이렇게 7월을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7월이 제일 좋은 게 첫째 주에 상승을 해주는 게 가장 좋고, 이번 주 못해도 진짜 못해도 다음 주. 근데 다음 주도 경계이기 때문에 사실 이번 주가 가장 안정적이고 다음 주부터는 역시 하락 가능성은 열려있다. 첫째 주, 둘째 주까지 반응이 없으면 그 다음부터는 7월 망. 7월 망이 나오면 하반기 대폭락이 이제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. 이제 인버스를 봐야 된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안녕.